방종할 때까지 놀아줘야지 뽀뽀해준다니까요. 나 방종할 때까지 놀아준 사람들 뽀뽀뽀뽀 받았었지, 그치? 방종할 때만 찾아와가지고 뽀뽀만 받고 가는 건 그거는 너무 쉽게 도파민을 얻는다. 이 젊은이들 이래서 문제야. 음, 젊은이들이 너무 쉽게 도파민을 얻어요. 그냥 열심히 어, 만디랑 처음부터 끝까지 놀아줘야지 그제서야 얻는 뽀뽀가 더 달콤하다 이건데, 이래서 젊은이들 문제야. 에휴. <laughs> 이래서 젊은이들이 문제야. 그치?
옛날엔 해주면 감사합니다 하면서 행복해했는데 요즘 새끼들은 맡겨뒀는지 참 당당히 내놓으라는 게 앵쯧.
그니까 그니까. 어, 요즘 새끼들은 <laughs> 맡겨둔 요즘 요즘 새끼들은 요즘 쉐리들이 아주 빠져가지고 빠빠빠빠를 맡겨놨니? 당당하게 그렇게 해달라 해도 요즘 쉐리들은 말이야. 어? 참네. 의가 없어요? 의가? 내가 오늘 목이 가가지고 출석을 불러도 될지 모르겠네. 출석은 패스해야 해 하고 출석하고 튈랬는데 너무하세요. 님이 더 너무하세요. 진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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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씨. 방종 때 뽀뽀 받으러 다시 올 거라고? 방종 언제 하는 줄 알고? 허참, 허참, 허참. 그, 그, 이, 이놈들이 젊은이들이 진짜? 이 젊은이들이 문제야 문제. 그렇게 쉽게 내 줍스를 얻으려고 하니까 도파민에 중독이 돼가지고 어? 어? 안, 이 엠, 엠지, 엠지 세대들 이 괘씸한 청년들 아주 그냥 괘씸해 대가 없이 보상을 누리려고 하고 이 영한 것들은 아주 그냥 땡 땡. <laughs> 못 도망가게 뽀뽀 반만 선입금 해줘라고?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야! 야! 진짜 맡겨놨어요? 맡겨놨어? 요즘 젊은 것들이 왜 이렇게 당당해 불까? 어? 이, 맡겨놨어 어디? 씨...